선수. 자, 최병중 왼발로 문전으로 길게 올려줍니다. 수비가 헤딩으로 처리했습니다.
좋아요.
겠는데요. 자, 최병중 올려줍니다. 수비가 헤딩 처리 뒤쪽으로 그렇죠.
찬스예요.
자, 수비가 맞고 자, 파주고의 코너킥 찼습니다.
<laughs>
세 번째 코너킥 올라갑니다. 자, 지금 뒤쪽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자, 문전 올라갑니다. 골키퍼 잡아냅니다.
약간 중원을 탄탄하게 하면서 가는 전략으로 가고 있어요.
네. 네. 최병중 왼발로 그대로 한 번에 슛!
바로 가네요.
빗나갑니다. 최병중! 네, 다시 따내고 파주고등학교 오른쪽에서 송채빈 돌려줍니다. 수비가 다시 뒤쪽 한수비가 그대로 슛!
찬스예요. 때려줘.
중앙에서
잘 돌았어요.
자, 짧게 내주고 유병재.
그렇죠. 옵사이드입니다.
아, 이번에 옵사이드.
아, 박홍준이 약간 앞서 있었어요.
네. 베이지 끌고 들어가면서 그대로 슛!
베이지.
골키퍼 선방!
아,
자, 오른발로 올려주고 문전에서 헤딩!
헤딩.
골키퍼 잡아냅니다.
오,
골이 터진다면은 더욱더 경기 분위기 갈 수 있어요.
가야죠.
아, 걸려 넘어지는데요.
아, 파울이 아니에요? 홍채빈, 아,
자, 이제 바깥으로 나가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네.
자, 길게 떨궈줍니다. 수비가 헤딩으로 침착하게 처리해야죠.
위험한데요?
골키퍼 잘 나와줬. 자, 따냈고요. 중간에서 오른쪽으로 벌려줍니다.
그렇죠. 보죠?
중앙 올려주고
슛!
자, 좋습니다. 왼쪽에서 잘 벌려줬고요. 송채빈입니다. 송채빈 끌고 들어가면서 송채빈 슛!
가야 돼요.
골키퍼 선방!
아,
왼쪽 끌고 들어갑니다. 중앙으로 벌려주고 골키퍼 잡아줬습니다. 박기현 골키퍼. 자, 중앙에서 떨궈주고 원박 슛!
좋아요. 슛! 아!
피로도가 우리가 아는 때보다는 높아질 거고요. 네. 자, 중앙 떨궈놓고 그대로 슛!
슛!
골키퍼 선방! 그죠? 자, 최병준 그대로 한 번에 슛!
슛!
오, 빗나갑니다. 골키퍼가 나온 걸 봤는데
박종대가 서 있는데요.
왼발로 출발하네요.
자, 김종인도 있고요.
네요.
박종대 올라갑니다. 골키퍼 잡아냅니다. 자, 세경고 왼쪽에서 길게 올라갑니다. 자, 헤딩으로 그대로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좋아요, 박돌.
좌측 전개 중앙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박지성 그대로 한 번에 슛! 빗나갑니다.
<laughs>
자, 그대로 최병준 슛!
이병주.
골키퍼 잡아냅니다.
아, 나이스 슈팅이는데.
과연 이 찬스를 성공시킬 수 있을지. 자, 문전으로 올라갑니다.
헤딩!
헤딩!
아.
빗나갑니다.